알아두면 돈 되는 지식산업센터 이야기, 지식산업센터 연구소 세움의 공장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제목이 아주 자극적이죠? 연 임대수익률 30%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을 처음 시작할 때 알아두면 돈 되는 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많은 분들이 속으로 내색은 안 하시겠죠? 저놈의 공장장은 돈 되는 얘기는 언제 하려고 하고 계속 지식산업센터 이야기만 하는지 궁금해 죽겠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틀림없이 계실 겁니다. 자, 오늘 거기랜다. 임대수익률, 연 임대수익률 30%에 대해서 한 두세 편에 걸쳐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상징적인 숫자입니다. 30%라는 거는 늘 30% 물건만 소개시켜 드린다는 의미는 절대 아니고, 상징적으로 30%라고, 연수익률이 30%라 하면 내 돈이, 내 자금이 1억을 투자를 하면은 월세에서 이자를 제하고 1년에 250 근처가 남으면은 연수익률이 30%라고 보통 산술적으로 계산이 되죠. 자, 이게 수익형 부동산을 다루는 그 분양 대행사 직원분들, 그 다음에 부동산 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부동산 전문가 분들 모두 거의 꿈에 어느 한 사례가 임대 수익률이 연 30%가 됐다고 하면은 성공 사례를 남길 정도로 아주 성공적인 투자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목표를 30% 임대 수익률에 두고, 30% 임대 수익률에 두고 물건을 고르고 투자를 하고 알아보도록 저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물론 다른 분들도 최선을 다하겠죠. 제가 자, 지식산업센터 이야기를 돈 되는 거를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 지식산업센터라는 거를 먼저 말씀드린 이유가, 이 영상을 제목을 자극적으로 자, 연 30% 임대 수익률 도전 만들어 드릴게요, 뭐 이런 식으로 첫 영상을 만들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반응은 뻔하죠. 저 도둑놈은, 저 도둑놈, 응? 사기꾼, 이렇게 먼저 선입견을 가지시게 마련이죠. 그래서 지식산업센터라는 거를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떤 장점, 단점이 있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제가 지식산업센터를 한 4, 5년 정도 다루다 보니까 좋은 조건의 지식산업센터를 제안을 많이 받았어요. 근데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계산해 보면 산술적으로 30% 예측되는 현장들도 있었습니다. 많았습니다. 많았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30% 도전해 볼래요? 이렇게 손님들한테 권해드렸더니 거부감이 먼저 생겼어요. 특징을 모르고. 그래서 저랑 거래를 했던 분들은 이제 들어와서 30% 수익률을 보고 계신데 차익도 뭐 그에 준하게 많이 생겼겠죠. 좀 여러분들에게 같이 30%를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심정에서 영상을 지식산업센터 이야기를 유튜브에 처음 올리게 됐습니다. 이렇게 마음을 먹고 유튜브에 지식산업센터를 검색을 해봤더니 뭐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. 아시는 분들이. 블로그가 됐건 영상이 됐건 강의가 됐건 지식산업센터를 다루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크게 두 가지, 대행사 소속으로 본인의 현장을 홍보하시는 분들 하고 부동산 전문가분들이 여러 가지 부동산 아이템 중에 지식산업센터를 다루시는 분들이 간혹 계셨습니다. 근데 제가 분명히 지식산업센터 이야기를 영상을 올리게 되면은 뭐 굳이 저를 안 본다고 하더라도 지식산업센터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영상을 올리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분들보다 전문가는 아니고 자신이 있었던 건 뭐냐면은 10년 넘게 지식산업센터를 중개하던 중개업자로서 대행사에 계시는 분들, 그 다음에 부동산 전문가 분들보다 제가 가지고 있는 큰 장점은 뭐냐면은 임차인들을 그분들보다는 훨씬 많이 만나봤다는 거예요. 지식산업센터를 월세를 얻어서 들어오실 임차인 상대를 그분보다는 훨씬 많이 했습니다. 제가 저희 사무실이 이제 부동산 아파트형 공장 전문, 뭐 지식산업센터 전문 부동산인데, 매매 계약 한 건을 하면은 임대 계약은 한 10건이 돼요. 비율로 말씀을 드리자고 치면 그만큼 그 임차인들이 뭘 원하는지, 어떤 부분에 장점을 갖는지. 뭐 쉬운 예로 대행사 홍보관에 계신 분들이, 대행사 직원분들이 느낌으로 기존에 2억짜리가 있는데 이게 200인데 월세가, 그 다음에 그럼 우리 건 3억이니까 300 받을 수 있겠네. 이걸 그냥 느낌으로 이렇게 브리핑을 한다고 치면은, 저는 같은 2억짜리가 있고 3억짜리 신규 분양 물건이 있으면 신규 분양 물건에 300만 원에 임차인들이 반응이 없다는 걸 경험으로 알고 있죠. 그래서 조금 보수적인 게 아니고, 제가 임차인, 쟤 너무 짜게 봐, 이게 아니고 실제로 그렇게 이루어집니다. 저는 그거를 경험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내용이 지식산업센터라 내용이 많아진다고 하더라도 저만큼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, 임차인들의 마음을 헤아려서 라는 자신감은 있었습니다. 뭐 얘기 별거 없거든요. 뭐 지식산업센터 뭐 법정 정의가 어떻고, 뭐 역세권, 수도권에 공실 없는 지식산업센터 투자하고, 뭐 이런 얘기 빼놓고는 본인 현장, 본인이 밀고 있는 현장 뭐 홍보하는 거 말고는 없거든요. 할 내용이 별로 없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들보다는 자신이 있었다. 그리고 제가 방법을 달리해서 30% 임대 수익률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임대 그 지식산업센터를 먼저 소개를 안 시켜드리고, 지식산업센터라는 걸 먼저 설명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제안을 받고 30%라는 그 임대 수익률을 제안을 하게 되면은 그 반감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경험을 해 보신 분들이, 경험을 한 칸, 두 칸 경험을 해 보신 분들이 이 특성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계시면은 30% 임대 수익률 도전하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그 분들과 저희 구독자분들과 카페에 계신 분들과 그 교감, 상호 이렇게 소통이 먼저라고 생각을 해서 지식산업센터 이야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. 그 와중에 괜찮은 현장들 한 세네 군데 정도를 추천드리기도 했고요. 그래서 일정 부분 저희 회원분들하고 카페 회원분들하고 그 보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이제 그 저의 그 최종 목표까지는 아니고 중간 목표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공감이 되시고 경험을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경험을 하셔서 나중에 남들보다는 더 좋은 조건에 연수익률 30% 지식산업센터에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